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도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현장은 한기동으로 십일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시간이 조금 지난 현장입니다. 그만큼 가격 조금 저렴하게 분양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도당동이긴 하지만, 어, 신중동역을 이용하는 현장입니다. 칠 호선 신중동역을 걸어서 갈 수는 없지만, 예, 버스 타고 가시면은 뭐 십 분 안에 가실 수 있는 칠 호선 라인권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 가장 큰 장점. 자, 보시면은 자, 바로 옆집이 초등학교입니다. 아, 바로 옆집이 초등학교예요. 자녀분들 편하게, 어, 걸어서 초등학교 일 분 안에 갑니다. 초등학교를 품은 아파트죠. 예, 초등학교가 바로 옆집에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는 길가에 여기 옆쪽 길에서 바로 진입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고요. 여기는 지상 주차장이에요. 지하 주차장은 뒤로 돌아가시면은, 아, 옆으로 돌아가시면은 지하 주차장도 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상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지상 주차장, 지하 주차장. 어, 제가 지상 주차장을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오셔서 지하 주차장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상 주차장 같은 경우는 편하게 일렬 주차로 다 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요 아래가, 요 아래가 지하 주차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주차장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타입이 저는 테라스 타입과 기준층 타입이 남아 있거든요. 그래서 테라스도 정말 좋습니다. 예, 테라스 타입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테라스 타입과 기준층 타입, 테라스가 없는 집 타입이 두 가지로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제가 하루하루 각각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올라가서 어떤 집의 구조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기준층 테라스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저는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이 테라스를 보시면은, 어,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기준층으로 가시면 되고요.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테라스까지 가져, 가져가, 같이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만큼 테라스 가격이 조금 더 나가기는 합니다. 저는 이백삼 호 실매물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왼쪽 편에 네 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키 큰 장으로 네 칸입니다. 수납 여유롭게 우산꽂이가 입구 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네 칸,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자, 반대편에도 수납 공간이 이렇게 팬트리 공간 겸, 예, 수납 공간이 세 칸 더 있어요. 예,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넉넉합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수납 공간은 이렇게 세 칸 더 준비되어 있고 또 팬트리처럼, 어, 잔 짐들 올려놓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하부띄움 시공도 되어 있긴 하지만 생각보다 여유롭습니다. 그냥 편안하게 현관 넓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서 신발장 여유롭게 준비가 됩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이트 톤입니다. 안쪽이 보이지 않게끔 반투명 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실내에 들어오시면은 바닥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입니다. 어, 조금 고급스럽게 마감이 들어가네요. 자, 들어오게 되면은, 어, 거실 여유롭습니다. 거실 굉장히 넓고요. 그리고 네, 주방 깔끔하게 준비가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아, 여기는 이 층이기 때문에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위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냥 기준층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요 앞쪽 테라스가 약 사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그래서 기준층과 테라스 가격 차이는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니까 오셔서 같이 기준층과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거실 굉장히 넓습니다. 실링팬까지 마무리가 들어가네요. 아트 월도 보시면은 뒤쪽은 대형 폴리싱 타일이에요. 그래서 아트 월을 템바보드 우드톤으로 깔끔하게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아트 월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자리도 육 인용 소파는 무난하게 들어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거든요. 요 정도 사이즈면은 여유롭게, 어, 거실폭 준비됩니다. 자, 육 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들어가고요. 거실폭도 생각보다 넓어요. 거실폭이 무려 사 미터 삼십이거든요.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삼, 사인 가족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이렇게 준비돼 있고 거실 앞쪽 테라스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는 집 구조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생각보다 거실은 거실대로, 주방은 주방대로 여유롭게, 그리고 거실이 넓습니다. 뒤쪽에서 보셔도 앞쪽 공간 <clears throat> 여유롭게 쓰실 수 있고요. 주방은 주방대로 뒤쪽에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가 들어가고요. 아일랜드 식탁도 한 칸 낮췄습니다. 일반 의자 편하게 식사하실 수 있게끔 한 칸 낮춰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 <clears throat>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어, 환기창까지 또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창하고 맞바람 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고요. 어, 싱크볼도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은 보편적으로 아일랜드 식탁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 자리가 들어가잖아요. 여기는 다 수납 공간입니다. 대신에 요 옆쪽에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옆쪽에 보시면은 아래쪽은 밥솥 자리 준비되어 있고요. 위쪽 선반으로 쓰실 수 있게끔. 근데 요 선반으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은 아래쪽 콘센트를 이용해서 활용을 해주셔야 되고, 위쪽을 선반으로 활용해 주시면서 저 안쪽으로, 예, 전자레인지 자리를 준비해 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은 여기 밥솥 자리 콘센트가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선 당겨서 위로 전자레인지를 올려 놓으셔도 좋습니다. 자, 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는 집은 없습니다. 어, 여기는 냉장고 자리가 양문형 냉장고 한 칸입니다. 어, 우리 집은 양문형 냉장고 두 칸을 쓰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기, 하지만, 어, 여기는 양문형 냉장고가 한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조금, 어, 선반 대신에 냉장고를 놓는 건 어떨까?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여기는, 어, 이렇게 선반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아래쪽 수납 공간 다 만들어 놨습니다. 냉장고는 한 칸이다. 예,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래도 주방 공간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주방 거실 일체형으로 이렇게 다 생각보다 여유롭게, 생각보다 넓습니다. 거실 말도 안 되게 넓게 준비되어 있고요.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자, 저희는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자, 거실은 반짝반짝 폴리싱 타일이지만 방들은 다 강마루 시공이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은, 예, 방들은 이렇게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거든요. 방들은 다 강마루입니다. 아, 그리고 앞쪽은 조금 아쉽지만 북향이에요. 그래서 뒤쪽이 남향입니다. 그래서 안방 햇살은 남향 햇살이 정말 잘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안방 햇살 들어오는 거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거실 안방 에어컨 당연히 두 대 시공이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는 그냥 통입니다. 뭐 화려하게 드레스룸, 파우더룸 따로 준비가 돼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화, 통으로 넓게 안방 쓰실 수 있게끔. 뒤쪽이 남향이다 보니까 남향 햇살 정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안방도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clears throat> 안방 사이즈 보시면은, 자, 안방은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에 삼천백입니다. 예, 삼천삼백에 삼천백 사이즈로 준비가 돼 있어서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자, 요 정도 그냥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그냥 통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이거든요. 자, 부부 욕실 보시면은 <clears throat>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전체적으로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일반 타일보다는 내 비앙카 타일이 고급지게 마감이 들어가거든요. 조금 얼룩무늬, 달마시안 같은 느낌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준비되어 있고요. 어, 코너 선반 하나 따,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장, 젠다이 선반, <clears throat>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가고요. 부부 욕실도 샤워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안방이 여유롭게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으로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에도 이제 베란다 한 개 더 들어갑니다. 자, 보시면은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그냥 자녀분들 방으로 쓰기에는 크게 어려움 없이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뭐 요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그리고 요쪽이, 요쪽이 이제, 어, 실외기가 준비가 돼 있습니다. 실외기가 요쪽으로 준비돼 있고 <clears throat> 옆쪽으로 어, 여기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는데, 어, 여기가 아파트 대피소입니다. 예, 대피소. 근데 사실상 이 대피소 공간 굉장히 여유롭거든요. 근데 테라스가 있기 때문에 굳이 대피소를 막, 어, 편하게 창고로 활용해 주시면 좋아요. 어, 보편적으로 테라스가 있는 집들은 테라스가 대피소입니다. 자, <clears throat> 그리고 이렇게 베란다가 있지만 방 사이즈 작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는 방 사이즈 나옵니다. 여기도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자, 방 사이즈는 이천구백, 안쪽으로는 그리고 자, 이천오백에 이천구백이면은 삼 종 가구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 나와요. 그리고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유롭게 자녀분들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은 그냥 창고처럼 쓰세요. 아파트 대피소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방 여유롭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방은 세 개입니다. 세 번째 방은 입구 바로 옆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요 세 번째 방에 이제 세탁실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탁실 쓰시, 쓰시는데 안쪽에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근데 굳이, 예, 굳이 테라스는, 어, 거실에서 왔다 갔다 하시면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도 보시면은 그냥 무난하게 자녀분들 삼 종 가구 쓰실 수 있는 사이즈 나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안쪽 베란다 세탁실입니다. <clears throat> 자, 보시면은 자, 여기, 예, 수도 배관 준비돼 있죠? 수도 배관 준비돼 있고 여기 안쪽에 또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공간은 이제 보일러실, 예, 보일러실 소리 안 나게끔 철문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어, 여기 <clears throat> 수도 배관으로 해서 세탁실에 딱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거실 아니면은 베란다, 테라스 왔다 갔다 다 가능하십니다. 거기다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있는 방이지만 자녀분들 여유롭게 쓰실 수 있는 사이즈 준비가 돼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coughs> 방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 한번 해보면은 이천팔백에 이천팔백에 이천육백입니다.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천칠백 정도 되시면은 삼 종 가구 여유롭게 들어가니까 자녀분들 방, 두 번째 방, 세 번째 방 다 걱정 없이 넉넉하게 준비가 들어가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방 사이즈 여유롭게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방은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바닥 미끄럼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또 여기도 전체적으로 다 비앙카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샤워 부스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코너 선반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까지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갑니다. 어, 생각보다 고급스럽습니다. White and gold예요. 수전이 다 골드 포인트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기 때문에 물 튀기지 않고 편하게 샤워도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나는 테라스, <clears throat> 테라스가 필요 없다 하시는 분들은 위로 올라가서 기준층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어, 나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면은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테라스가 보편적으로는 약 사천에서 오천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셔서 같이 한번 테라스도 비교해 보시고 기준층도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테라스 한번 나가 보시죠. 자, 테라스는 거실 진출입 테라스입니다. 자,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게 준비가 되거든요. 어, 여기가 상가 위쪽 테라스예요. 어, 옆집은 이미 분양이 됐다고 하네요. 그래서 옆집도 이렇게 이쁘게 준비가 돼 있고, 보시면은 네, 이렇게 어, 상가 위쪽으로 테라스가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어, 이렇게 다 이쁘게 어닝도 깔끔하게 마감을 쳐놨어요. 이거 뭐 떼가겠습니까? 자, 그리고 보시면은 앞쪽도 개방감 있게 준비가 돼 있고요. 편하게 요 테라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자, 이렇게 어닝 밑으로 테이블 같은 거 놓으셔서 뭐 바베큐 파티면 바베큐 파티, 커피 한 잔의 여유 다 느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또 뒤쪽까지 테라스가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여유롭게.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은 외부로 전기 콘센트와 수도 시설은 외부로 빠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쪽 공간에서 어, 베란다 쪽에서 예, 수도나 전기 콘센트를 빼서 외부로 이용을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바닥은 방부목 시공입니다. 예, 방부목 시공으로 돼 있고 생각보다 사이즈 좋거든요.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넓게 옆쪽 공간도 넓습니다. 테라스 굉장히 넓으니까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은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